Walk and try to talk about the things we do not say. I'm wondering if we'll make it through the day. Look in my eyes and you'll see. it's so about the things we do not say don't worry we will make it through the day look in my eyes you'll see we're meant to be 예, 정선 내려주네. 이 절로 가야 되네. 어디서 이게 진짜 건인거 보네. 찍으면 돈 내는거 아니야? 다 네. 찍고 가네 1 1 5구야 그만해 자나 네. 왔어 네, 어 저기, 그기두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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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기 저기, 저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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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지 찍는 거야. 의미 없어. 이제 토론토 가는 기차네. 런던에서 기차 타고 온거 아니에요? 그렇지. 런던에서 여기 거쳐서 토론토 가는 거지. 근데 왜 이렇게 기어가? 어느세로에 지나가려고? 사람이 있냐? 차고 들어가는 거 같은데. 아, 이씨 길로 들어왔다 이거 아 <laughs> 진짜 <웃음> 길 막힌다고 일러들어왔대 공사중이라고 일로 들어왔대니사 공사 끝나는데도 들어왔대 기차가 틀어막고 있네 아예 지가 음. 석고하네 아 이거 못가겠네 이거 배고프고 죽겄는데 아까 춘 아니에요? 차가 들어갔다가 다닌다 시 돌려서? 그렇죠. 했다? 아니 그 합실에사람들꽤 많이 있었어. 거의 아니 그러니까 돌려서 나오는 걸 타고 토론토로 가는 차야 이게. 근데 앞뒤가 없는데 그냥 뒤로 나가면 되는데. 왜? 어? 그 뒤에 사람이 있네. 런던에서 없는야 아니 자다가 못 내렸나. 哼、嗯。嗯嗯 So bad. 아이씨. 아, 하나 들어, 하나. 큰거 들어. 큰거 들어, 하나 들어.